천구백사십사 년에 증산의 유해를 왼쪽에 있는 영대에다가 모시고 어, 다시 이 오리알터 기지를 만드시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증산은 어, 사회 일가의 의지를 가지시고 세상을 함께 사는 좋은 세상, 후천 개벽의 세상을 만들기 위한 상생의 이념을 가지고서 만든 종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증산 강일순 선생님의 따님이신 강순임 여사로부터 만들어진 종단으로서 해원, 보은, 상생의 이념을 가지고 증산과 한 가족이라는 개념으로서 이끌어가는 종교 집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순임 선사님께서는 증산이 천구백구 년까지 구 년 동안 천지공사를 하시던 그 중간에 태어나셨고, 구암, 저희 증산법종교를 같이 설립하신 구암 김병철 선생님의 도움으로서 증산법종교를 세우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증산법종교는 그 증산 강일순 선생님의 큰 뜻을 기리고 또 증산 선생님의 묘소를 지키는 그런 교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후천개벽이라는 큰 명제를 가지고 인간이 재세이화하는 홍익인간의 개념, 단군의 그런 이념을 이어받아서 미래의 세계에 인간이 잘 살 수 있는, 이 땅에서 잘 살 수 있는 터전을 만들겠다라고 하셔서 구 년 동안 천지공사를 하십니다. 거기에 기본 이념은 해원, 상생, 보원이라는 기본 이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원은 우리 인간과 인간끼리의 원한, 또 인간과 신명끼리 원한을 풀어서 앞으로의 후천시대에는 원한이 없는 세상을 만들자. 보은은 내가 얻은 모든 것들에는 은혜가 있으니 그 은혜를 갚고서 상생이라는 개념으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같이 잘 살고 같이 화목할 수 있는 시대, 이런 시대를 만들어가자는 이념을 증산께서 이루고자 하는 후천 선경시대, 후천 선경시대를 열어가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을 알리고 후천의 시대가 어떻게 올 것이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앞으로의 세상, 우리 인간이 사는 세상은 정말 좋은 세상이 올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만들어주는 그런 게 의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